생활에 바빠서 그랬는지 그렇게 아팠어요. 어디 뭐 한 가지가 아픈 게 아니고 여기 아프고 나면 또 아프고 또 아프고 약을 다 쓰고 고칠 시간도 없이 그 모든 게 다 말을 해야 되나? 그냥 관절염, 디스크, 위장, 또 척추 측만증, 요추 측만증, 또 신경쇠약, 그렇게 해서 다 한 게 15가지더라고요. 제가 쉬어보니까.
15가지의 병명을 갖고 계셨다고요?
예. 그래가지고 병원마다 다니면서 검사도 하고 CT도 찍고 그랬어요. 그냥 중앙 여기 저 건대병원, 또 아산병원, 아산병원에서도 장에서 종양을 떼냈었어요, 그전에.
네.
그리고 또 성모병원, 또 서울대학병원, 또 이렇게 몇 군데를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다 그렇게 결론이 난 거예요. 수술밖에 없다고.
지금 이렇게 들어보니까 병명이 너무 많아서 지금 다 외우지도 못할 정도인데요.
네. 그래요.
그러면서 또 유명한 병원을 또 다 다니셨거든요.
네. 그냥 포기 상태지요. 뭐 어떤 걸 먼저 해요. 다 수술해야 된다는데. 그래서 갔다 오면 또 그냥 또 그렇고 또 그렇고 그렇게 해서 맨날 시간이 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어떻게 나. 이제는 뭐 어디가 침을 맞으러 가, 너무 아플 땐 침을 맞으러 가면 침 맞으면 그냥 병원이 다 떠나가게 소리 질러야 돼, 아파서. 아줌마 침 맞을 체질이 아니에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그리고 또 그냥 오고 그냥 오고 그러다가 그 태모님 꿈을 꾼 것 같아요.
상생방송을 시청하던 중에요?
네.
어떤 꿈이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 이제 그 이렇게 어느 보통의 그 섬을 돌아갔는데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쪽으로 가까운 길이 있고 이쪽은 먼 길인데 이리로 돌아갔거든요, 제가. 그래서 아유, 요 가까운 길도 두고 멀리 돌아왔구나 그러시면서 그러니까 아주 인자한 말씀으로 이렇게 안아주시는 거예요.
네.
옆에 앉지, 여기 편안히 앉아라 그러면서. 그래서 그 어르신이 여자분인데 말씀이나 그 행동이나 내가 생각하는 그냥 어르신, 높은 어르신이야.
어떤 분이요?
우리 조상님은 아니요, 생각해도. 그땐 또 태모님이라는 거 생각을 못 한 거예요. 누구일까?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태모님인 걸 아는 거예요, 이제 기도하면서. 그러고서는 그 꿈 꾸고 여기 도장 찾아와서 이제 기도하면서 아픈 게 다 났어요. 약도 안 먹고 병원도 안 가고 언제 난지도 몰라요.
근데 정말 믿기 어려운 얘기인데 정말 나으신 거예요?
정말 다 났어요.
아, 혹시 그럼 뭐 병원에 가서 뭐 확인해 보신 적이 있고요?
예, 그래갖고 내과에 제가 이제 갈 일이 있어서 갔었어요. 그런데 그 내과 그 닥터가 박 닥터가 하는 말씀이 건대병원에 가서 갑상선 검사 좀 받아보세요.
네.
그래요. 내가 갑상선 한 20년 낸 게 알았거든요. 그래갖고 여기서 막 고름 빼내고 그랬어요. 주사기로.
아.
그래서 그냥 이만큼씩 빼내더라고요. 검사한다고. 한 일주일 있다 오세요. 그래서 갔더니요. 갑상선 다 완치됐네요.
완치됐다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내과 의사가 그러시더라고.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거든요.
신기하기도 하지만 기적이죠.
네. 그러니까요.
제가 봐도 기적이에요.
사실 도장에 오셔갖고 굉장히 허약했습니다. 근본 체질이.
<laughs> 네.
그리고 먹는 것도 굉장히 좀 많은 걸 가리고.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내가 이제 도장에 이렇게 힘들어도 자꾸 와서 수행하고 도공하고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체력도 강해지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금 아팠다가도 이제 그런 증세가 자연스럽게 이제 생활을 하면서 없어지는 그런 체험을 하면서 한 1, 2년 사이에 굉장히 젊어진 겁니다.
아. 네.
이렇게 많이 이렇게 건강해지고.
갱생을 하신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제님 말씀에 이제 이 태을주에 천하의 복록과 수명이 이 글에 들어있다.
아. 네.
그래서 태을주를 읽으면 읽을수록 건강해지고 또 오래 살고 또 내가 세상에 뭐 어떠한 일도 성취할 수 있는 그런 큰 힘을 얻는다는 것을 우리 이필우 성도님 사례를 통해서 저희들이 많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지 지금 연세가 지금 70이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안 보이세요. 예, 정말 젊어 보이세요.
집에서 뭐 일하다 다쳤는데
네.
병원을 세 군데 가니까 그러니까 근육이 잘라지고 이 둥근 뼈가 마모가 돼가지고 다 부서졌대요.
네.
근육이 잘라져서 너덜너덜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서 CT를 찍으니까.
네.
그런데 뭐 주사를 맞으라는데 그냥 짝대기를 찔리는 것까지 하는데 아, 나 아파서 못 온다고 그래 하다 주사 놓다 말았어요. 그러고는 다시 안 갔어요. 그러고서는 지금 한 7, 8개월 됐는데요.
네.
약 안 먹고 도공만 했는데 낫어요. 여기 기도도 못하고 이거 일어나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 나았어요.
이리 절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팔을 못 쓰니까 여기가 아픈 데는 말로 표현 못해요.
네네.
뼈가 아픈 거는. 지금은 다 났어요. 안 아파요.
태을주 수행과 도공을 통해서 그냥 뭐 이렇게 깨끗이 나으신 거네요.
예. 예, 나았어요. 지금 이거 제 배 올리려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네.
이거 못했어요. 올라가지도 않고 옷도 못 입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다 해요.
정말 그 태을주의 정말 놀라운 정말 기적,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는 자연스러운 도공을 통해서 지금 나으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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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상관없어요. 제가 제 체형으로는 나이가 아무 상관없어요. 뭐 모든 성사가 다 들어있어요, 여기에. 난 그걸 확신해요.
네.